온 우주가 너를 사랑해.
우주가 너를 사랑해.
사랑하는 아가야, 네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아니? 누구야?
아기.
아기야? 이건?
햇님.
쨍쨍. 햇님이 너를 사랑해. 아가 뭐 하고 있어?
자고 있다. 네.
이건 뭐야?
달림.
방긋방긋. 달님도 너를 사랑해. 반짝반짝.
털.
별님도 너를 사랑해.
별. 별.
둥실둥실.
별.
구름도 너를 사랑해.
구름.
응, 구름. 어? 이건 뭐야?
아기.
아기가 바람이 후 불어준대. 살랑살랑 바람도 너를 사랑해. 우르르 꽝꽝. 번개도 너를 사랑해.
함께.
주르륵 주르륵 비도 너를 사랑해. 어? 지금 이 친구 뭐하고 있어?
넌.
눈이 왔네. 소복소복 눈도 너를 사랑해. 보들보들 흙도 너를 사랑해.
히.
응. 쏴 바다도 너를 사랑해. 뽀득뽀득 조약돌도 너를 사랑해.
도약들.
응. 알록달록 꽃들도 너를 사랑해. 쭉쭉 뻗은 나무도 너를 사랑해. 깡총 깡총 누구야?
토끼.
토끼도 너를 사랑해. 응?
나비.
나비네. 나풀나풀 나비도 너를 사랑해.
아가도 나비야.
아가도 나비가 되었네. 멍멍 강아지도 너를 사랑해. 야옹 야옹 고양이도 너를 사랑해.
음,
음, 호랑이도 너를 사랑해. 까꿍 엄마 아빠가 너를 사랑해. 이 세상에 와줘서 고마워.
T, N,
온 우주가 너를 사랑해. The end.
에. 이제 고동이.
<laughs>